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26절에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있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는 어떤 자일까요? 첫째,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기뻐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3장 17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세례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곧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또 17장 5절에 보면은 변화산에서 이렇게 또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제자들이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어떻게 해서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로부터 5절에 보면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하나님이 자녀가 되어 있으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복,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되고 또 지혜와 지식과 희락의 복을 다 받을 수 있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잠언 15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자를 또 기뻐하시느냐 하면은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얼마나 그 어려운 일입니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주님을 믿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쌓은 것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 것은 좀 어려운 문제지요. 그죠? 네, 그렇지만 말씀의 약속을 믿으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라고 할 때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기뻐하면 되는 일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얼마나 감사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이해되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는 또 어떤 복을 받는가 하면은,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악인에게는 노고를 이렇게 주어서 모든 것들을 모아서 쌓게 하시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첫 번째로 보면은 물질의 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악인에게는 노고를 줘서 열심히 쌓게 하신 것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많이 기뻐하는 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기뻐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든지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의 복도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할 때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우리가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을 기뻐하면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 주신다 그랬어요. 시편 37편 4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기뻐하면 힘을 얻습니다. 힘을 주십니다. 느헤미야 8장 10절에 이렇게 하반절에 보면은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늘의 신령한 복도 받고요, 땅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드리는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